오늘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아티스트를 제가 소개해 드려야 되는데요. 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죠. 저는 이분을 트롯계가 낳은 최고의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한마음으로 기다리는 이분 한번 제가 불러볼게요. 자, 여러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찬원!
계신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길었다. 퇴근길이 곧 되구나. 맥주 한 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환한 불빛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 때문에 외롭고 돈 때문에 힘이 들 때 소주 한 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환한 불빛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흘러가는 내 인생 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야, 저 옆쪽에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뒤쪽에 계신 여러분들 잘 보이십니까? 야, 이 양 옆에 그리고 저 뒤쪽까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곳 광장을 메워주셨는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37회 여주 도자기 축제 함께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앞선 무대 우리 김경민 씨의 무대 그리고 우리 왁스 씨의 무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자, 마지막 무대까지 신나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함께 호응해 주실 거죠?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분위기 이어서 신나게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꽃다운 날이라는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 신나는 노래니까 여러분들 앉은 자리에서 박수 치면서 그리고 또 같이 춤추시면서 즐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 노래 꽃다운 날 보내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꽃다운 내 젊은 날 조금씩 기울어 꺾일 때쯤 돌아보는 내 청춘 어여쁜 지난 날 뒤에 가려있던 당신 미소 가장 예쁜 꽃다운 날 내게 다 바친 한 여자가 이제야 보이네요. 꼬이던 당신 두 손이 안겨차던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흔들리고 작아진 건가요? 이제 내게 기대쉬세요. 자, 오늘 함께 계신 여러분들의 열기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있는 힘껏 큰 목소리로 박수와 함성!
어린 마음 다칠까 지새웠던 당신의 밤 헤아릴 수 있을까? 돌아보는 내 처음은 어렸던 지난날 뒤에 가려있던 당신의 사랑 가장 예쁜 꽃다운 날 내게 다 바친 한 여자가 이제야 보이네요. 곱고 희던 당신 두 손이 안겨잡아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흔들리고 작아진 건가요? 이제 내게 기대쉬세요. 한 번 더 다같이 신나게. 곱고 희던 당신 두 손이 안겨잡아 포근한 품이 왜 이토록 흔들리고 작아진 건가요? 이제 내게 기대쉬세요. 여주 내게 기대쉬세요. 꽃다운 날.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 노래로 꽃다운 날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습니까? 즐거우셨어요? 어떻게 들을만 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곳에 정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곳에 자리를 해주고 계시는데 오늘 이곳 자리를 정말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오늘 또 37회를 맞이한 여주 도자기 축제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주 하면 도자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쵸? 대한민국 여주, 대한민국에서 도자기 최대 생산지가 어딥니까? 가장 질 좋은 도자기 생산지가 어딥니까? 여주 맞습니까? 공기 좋고 물 좋고 소나무가 울창하고 그리고 또 이 도자기의 원료로 쓰이는 고령토라고 하는 이 흙이 굉장히 또 질이 좋아가지고 이곳 여주 도자기 축제, 이곳 여주의 도자기가 대한민국 으뜸으로 꼽힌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생활 도자기의 60% 정도를 여주에서 생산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 여주 도자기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여주도자기 축제가 5월 11일 일요일까지 계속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분위기 이어서 계속해서 신나는 노래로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운사내 아십니까? 미운사내 아십니까? 미운사내 함께 즐겨주시겠습니까? 자, 계속해서 미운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다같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자, 다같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소리로 인사해야 미운 사내 미운 사. 자, 다같이 큰 소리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미운 사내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시죠? 즐거우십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정말 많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또 관광객 여러분들께서 함께하는 여주 도자기 축제에 오늘 초대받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또 영광스러웠습니다. 여주 도자기 축제 5월 11일까지 계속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마지막 곡을 하면 오늘 이 행사가 종료가 되는데 여러분들 또 절대로 안전사고 없이 모두가 다치는 일 없이 행사가 마무리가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제37회 여주 도자기 축제 여러분들 사고 없는 또 나가시는 길에 여러 가지 사고들 없는 안전한 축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또 여주 경찰과 함께 안전한 교통문화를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마지막 곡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쉬우십니까? 아쉬우세요? 근데 준비한 노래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나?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보면 시들하고 몹쓸 것 이내 심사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어라 편치 말자 하루가 먼저 말했던가 하 생각하면 생각사록 죄 애청춘. 다같이 아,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미스김도 하나 둘 셋 넷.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야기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여주 도자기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하나 둘 셋 넷. 군인 가노라 하니 소식이 오네. 하나 둘 셋 넷. 그나기 사곡이면 아누가 뭐래나. 다같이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돼야 너를 쳐라 사태를 쳐라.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하나 둘 셋 넷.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하나 둘 셋 넷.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홍도야. 하나 둘 셋 넷. 홍도야. 다같이 큰 목소리로 울지 마라 오빠가. 짜라잔 짜잔 짠짠짠 아내의 나갈 길을. 다같이 너는 지켜라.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로 가랴. 하나 둘 셋 넷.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하나 둘 셋 넷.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다같이 울지를 말어라. 하나 둘 셋 넷. 하 갈대 순정 갈대의 순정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19살 섬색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에 lang가지를 마오 가시 이를.
가지를 마오 해저문 짜자잔짠 소양강에 황혼이 지며. 하나 둘 셋 넷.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해마태우. 다같이 짜라잔짠짠짠짠. 아 그리워서 해마태우는 소양 소양강 처녀 사랑이 빗물 되어 짜자잔짠 말없이 흘러내릴 때 짜자잔짠짠짠짠 사랑이는 눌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하나 둘 셋 넷 헐. 세월 가면 잊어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하나 둘 셋 넷 헐. 못 잊어 못 잊었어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 진짜 마지막 당시 하나 둘 셋 넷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하나 둘 셋 넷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다같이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질 않느냐. 다같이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여러분 고맙습니다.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 괜찮으세요? 나는 내가 노래를 부르고 노래가 길어지면 알아서 갈 사람들은 가겠지 생각했는데 아무도 안 가는 거 보니까 집에 누구 꼴보기 싫은 사람이 있는지 아무도 안 가네. 아무도 안 가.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37회 여주 도자기 축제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38회, 39회, 40회, 50회, 100회까지 많은 지역민 여러분들의 그리고 또 국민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는 지역 문화 행사로 자리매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 행사를 멋지게 또 만들어주신 우리 또 이충우 시장님 이하 많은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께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년에 불러주실 거죠? <laughs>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찬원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여러분들 끝까지 진또배기 함께 즐겨주시겠습니까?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마지막 곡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37회 여주 도자기 축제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곡이니까 아시는 분들은 함께 따라 불러주시고 여러분들 함께 춤추시면서 같이 즐겨주세요. 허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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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리야. 나이스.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자, 다같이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불불 바람을 막아주는, 한 번 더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먹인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한 번 더 진또배 진또배 하하하하 하야리야.
풍어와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자, 큰 소리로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진또배기. 자, 오늘 함께 계신 여러분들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자, 다같이 하이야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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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리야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아, 해지와라 너를 저라 파도가 춤을 춘다 노래 춘다. 자, 마지막이에요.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진또배기 하야리야 하야리야 하야리야. 나이스. 자, 오늘 여주 도자기 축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복한 추억, 행복한 기억 안고 대구로 안전히 돌아가십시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여러분 보내주기 싫으셨죠? 저도 올라오기 싫었습니다. <laughs> 계속 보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우리 이찬원 씨의 아주 멋진 무대를 방금 전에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제는 보내드려야 <laughs> 되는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신나시죠? 저도 신나는데 그래도요, 우리 질서를 어지럽히지는 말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 아쉬운 마음 그리고 행복했던 마음 뒤로 하고 이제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모든 무대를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주변이 엄청 분주해졌는데요. 그래도 제 목소리는 다들 듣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 네.